오늘은 2023년 3월 5일 사순 제2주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만 따로 데리고 높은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하셨는데 그분의 얼굴은 해처럼 빛나고 그분의 옷은 비처럼 하얘졌다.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그들 앞에 나타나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러자 베드로가 나서서 예수님께 말하였다. 주님, 저희가 여기에서 지내면 좋겠습니다. 원하시면 제가 초막 셋을 지어 하나는 주님께, 하나는 모세께, 또 하나는 엘리야께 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말을 채 끝내기도 전에 빛나는 구름이 그들을 덮었다. 그리고 그 구름 속에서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는 소리가 났다. 이 소리를 들은 제자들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린 채 몹시 두려워하였다. 예수님께서 다가오시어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일어나라, 그리고 두려워하지 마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눈을 들어보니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사람의 아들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날 때까지 지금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하고 명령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지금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저는 참 게으른 사람입니다. 뭐 이래저래 믿지 않는 분들도 많지만 적어도 제가 알고 있는 한 게으름에는 한 으뜸하는 사람입니다. 귀찮을 때는 먹는 것도 참을 수 있는 사람이고 한 곳에 붙어서 꼼짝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사람들 앞에서 신부로 화려하게 등장하곤 합니다. 제가 가장 빛나는 순간은 미사 때입니다. 화려한 제의를 입고 주님의 몸과 피를 사람들에게 나누는 자리에서 말을 통해 하느님을 말하고 손으로 주님을 모셔드립니다. 사람들이 칭찬하고 존중해주는 가장 큰 이유가 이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의를 입은 저의 모습과 평소의 모습은 아주 큰 차이를 보입니다. 그런데 자주 사람들의 반응을 보면 저의 모습, 다시 말해 미사 때 사제의 모습이 미사의 진실보다 더 위에 있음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하셨는데, 산 위에서 변하신 예수님, 이 변화를 우리는 영광스러운 변모라고 말합니다. 주님 공생활 중에 중요 사건으로 말하기도 합니다. 베드로의 당황스러운 모습은 충분히 이해가 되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주님의 진짜 모습을 보았고 모세와 엘리야까지 등장했으니 난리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비처럼 하얗게 빛나시는 주님의 모습은 황홀하기조차 했을 겁니다. 우리는 이 상황을 우리가 부활하면 얻게 될 영광인 듯 여기기도 합니다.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그들 앞에 나타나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누었다. 하지만 우리의 넋이 나간 시선과 달리 예수님은 앞으로 일어날 일을 이야기하고 계셨습니다. 당신이 앞으로 치르시게 될 죽음의 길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그를 통해 드러나게 될 진실들과 하느님이 벌이실 부활의 사건에 관한 이야기들이었습니다. 주님은 가장 화려한 모습으로 사랑하신 백성들의 대표들과 함께 그 일을 의논하고 계셨습니다. 당신의 죽음과 부활의 사건을 말입니다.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느님이 사랑하신 아들은 그 화려한 옷은 아랑곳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선을 빼앗기는 예수님의 모습은 당신에겐 아무런 가치가 아니셨습니다. 오히려 당신은 그 산을 내려가 어떤 일을 보게 되실 테지만, 그리고 백성들을 어떻게든 구원해야 한다는 아버지의 뜻을 실천하는 것밖에 관심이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산에서 예수님은 이 세 목격자에게 무거운 숙제를 내리십니다. 사람의 아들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날 때까지 지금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제자들은 이 말씀을 지켰고, 그래서 예수님의 화려한 변모는 주님의 부활 때까지도 아무도 모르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달리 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수 있었던 것도 그 때문이었을지 모릅니다. 만약 그들이 주님의 놀라운 진실을 알았다면 감히 그분을 어떻게 할 생각도 못했을 테니까요. 그들이 비겁한 타협을 했다면 주님은 세상의 잘못을 드러내실 수도 또 돌아가셨을 리도 없었을 겁니다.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하느님의 사랑하는 아들은 그 산에서 내려가시길 원했습니다. 다시 백성 속으로 들어가셨고 또다시 늘 그랬듯 초라한 모습으로 사람들 사이에서 유쾌하게 하느님을 전하며 사셨을 겁니다. 그래서 가진 것 많고 높은 사람들의 비웃음 속에서 또 위험한 음모 속으로 들어가셨을 겁니다.
오늘도 제단에 올라 화려한 제의를 입고 있지만 사실 그곳에 있는 이유는 주님의 몸과 피를 제대에서 받아 교우들과 나누어 먹기 위해서입니다. 보이는 것에 대한 가치가 어느 때보다 높은 요즘 시대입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사제의 가치는 주님의 도구 이상으로 설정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가장 즐거운 시간인 미사 역시 그런 좋은 옷을 입고 사람들이 어떻게든 들어야만 하는 좋은 말씀 한 말씀의 장소에 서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생명을 나눌 수 있어서 좋고 그것을 하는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모든 백성과 함께 주님과 일치할 수 있음이 좋습니다. 아직도 산 위에 예수님의 화려한 변모가 더 커 보이신다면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지금과 비교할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것은 느껴지시는지 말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